네, 지난 시간에 저희 벽돌 재질 한번 확인해 봤고요. 이번 시간에는 의자 가죽 재질 한번 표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브이레이 Asset 에디터 들어가셔서 재질, Material, Generic 눌러주시고요. 오른쪽 버튼 눌러서 Rename 하도록 할게요. 00 Leather. 가죽이니까 이렇게 넣은 거고요. 지금 가죽 쿠션만 선택이 되도록 해놓은 거고, 그 상태에서 오른쪽 버튼 눌러서 Apply to Selection 해주시면은 기본 재질 들어가 있고요. 요 재질 들어가 있는 거죠. 지난 시간에 저희가 텍스처 이미지를 가지고 와가지고 넣어서 확인을 했다면 이번 시간에는 그냥 여기서 컬러랑 reflection 값을 이용해서 보도록 할게요. 이 정도 갈색 재질에 색깔 넣어주시고 reflection 값을 미리 보기 봐주시면 되겠죠. 지금 reflection 컬러가 블랙이니까 이거는 이제 반사를 하나도 안 하는 거고, 그래서 이렇게 하얀색으로 가면은 완전 반사가 된다고 말씀드렸고요. 여기서 이렇게 조절해서 하시면 된다. 지금 가죽 느낌이니까 살짝 아까 요게 좀 플라스틱 느낌이었다면, 그쵸? 요게 좀 플라스틱 느낌이었다면 이건 또 너무 느낌이 없고, 요 정도에서 살짝 광도 나면서 반사도 되면서 살짝 뭐라고 할까요? 레자 느낌? 비닐 가죽, 가짜 가죽 느낌으로 요렇게 보도록 할게요. 네, 요런 식으로 들어가네요. 요렇게 그냥 했는데 나쁘지 않게 나온 것 같아요. 딱 제가 생각했던 그런 비닐 갈색 가죽 느낌이 나는 것 같아요. 요거는 그냥 요대로 해도 되겠는데요. 의자가 몇 개 더 있으니까 다른 거는 다른 식으로 한번 넣어보도록 할게요. 다른 식으로 넣어보면서 다른 거 한번 조절해 보도록 할게요. 재질을 하나 더 만들고요. Material Generic에서 Rename 할게요. 00 Leather 2 가도록 할게요. 이번에는 색깔도 좀 더 갈색으로 가보고, 그리고 또 뭘 넣어볼까요? Reflection에서 이런 걸 넣을 수도 있어요. 지금 보시면은 제가 딱 눈에 띄게 보일 수 있는 게 이 체크 한번 넣어볼까요? 제가 말씀드렸죠. 하얀 거는 반사를 많이 하고요. 까만색은 반사를 안 해요. 이 상태로 들어간다고 보시면 돼요. 그럼 어떻게 되겠어요? 이런 식으로 느낌이 오시죠? 여기다 넣는 게 이런 걸 넣을 수 있다는 거를 보여드리는 거예요, 지금. 이런 게 저희 보시면 엘리베이터, 오피스 갔을 때 엘리베이터 안쪽에 이런 문이 많이 있죠. 스테인레스로 돼가지고 이런 식으로 들어간다는 거. 요것도 이제 매핑을 해서 이제 적용을 하면은 이런 식으로 나오겠죠? 하얀색과 까만색이 번갈아 가면서 나오는. 이제 이 수치는 의미가 없는 거고요. 여기다가 이거를 이미지를 넣었으니까. 그럼 또 여기서 또 다른, 여기서 이거 누르시면은 상위 버튼으로 가고, 요거를 지우실 때 오른쪽 버튼 눌러서 클리어 눌러주시면 없어지고요. 다시 다시 눌러서 여기서 종종 쓸만한 거는 스모크? 이게 지금 잘 안 보이는데 여기가 좀 얼룩덜룩한 느낌이 있어요. 예를 들면은 콘크리트 벽이라던가 뭔가 살짝 덜 닦은 느낌? 어디는 반사가 잘 되고 어디는 반사가 안 되고 이렇게 좀 너무 인위적으로 깨끗하게 되는 것보다는 살짝 이런 효과를 줘서 할 수도 있다는 거죠. 그리고 요거는 넣어보면 조금 다른 느낌이 날 것 같아요. 그리고 이런 느낌도 있다라고 보여드리고 또 클리어하고 또 뭐가 있을까요? 여기도 ladder가 있어요. ladder가 있는데 저는 그렇게 썩 추천하는 그런 게 아니어서 느낌이 그냥 그렇죠. 이렇게 조금 해서 좀 이렇게 하면은 좀 느낌이 나긴 하는데 랜덤도 좀 더 이렇게 해서 이렇게 보면은 이제 좀 입혀져 있겠죠? 이 사이에 보여지는 것들이, 이런 것들이. 요거를 한번 입혀서 찍어볼까요? 근데 요거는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
요거를 한번 그대로 요거를 leather 2로 적용해 볼게요. Apply to Selection 눌러서 이렇게 해놓고 여기서 이만큼만 잡아볼까요? 이만큼만 잡고 render를 돌려보면 너무 smooth한 느낌이 드는데, 그쵸? 오히려 이쪽보다는 이쪽이 맞는 게 아니었을까. <laughs> 아니, 오히려 이렇게 하고 좀 노이즈를, 그러니까 이게 뭐 그런 거예요. 이게 이것저것 넣어봐서 내가 원하는 느낌을 주면 되는 거잖아요, 사실은. 그쵸? 노이즈, 아까 노이즈가 있었는데 여기 있다. 살짝 요런 느낌? 요런 느낌을 주면은 좀 괜찮지 않을까 하는 생각? 여기서 이런 식으로 들어가네요. 꺼져버렸어요. 저장을 안 해놓은 것 같은데, 다시 한번, 어딨지? 파일이. 네, 여기서 하다 말았죠? 여기서 주면 될 것 같아요. 여기서 아까처럼 그렇게 줘도 되고요. 아니, 여기 있는 거 한번 해볼까요? 저희 보시면 이 자체에도, 스케치업 자체에도 뭐 이런 애들이 있어요. 지금, 이거 leather, red brown? 요거 이렇게 느낌이 그냥 그러네요. 그쵸? 이렇게 넣을 수 있다는 거. 요거 Edit 가서 조금 치수를 조절하면 괜찮을까 싶은 느낌이 들지만 그냥 그랬는데, 자, 이렇게도 낼 수 있다는 거. 여기서 이제 반사값 주고 이렇게 빛나는 값 glossiness 주고 하면은 좀 느낌 다르게 나겠죠? 얘는 이렇게 줄 수 있다는 거 보시고 가볍게 보실게요. 요거는. 그리고 요 body도 가야겠죠? 요 body는 이제 chrome body. 제가 요거를 또 했다가 꺼질까봐 요거까지 하고 가려고. 자, 요거까지 살아 있었네요. 자, material을 새로 만들도록 할게요. Generic. 이번에는 rename 00 steel ST. 자, 이렇게 주고요. 요거를 apply to selection. 그냥 기본적으로 이렇게 들어가겠죠? 자, 여기서 얘 같은 경우는 색깔은 요거 안 먹었네. 요것도 apply to selection 이렇게 가고요. 색깔은 요 정도, 지금 이 색깔 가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근데 여기서 지금 이런 게 있어요. 지금 이렇게 가시면은 플라스틱 느낌이 난다고 말씀드렸죠. 근데 지금 Fresnel이라는 게 체크가 되어 있어요, 기본적으로. 근데 이 Fresnel을 체크를 해제 딱 하잖아요. 그러면 바로 이렇게 거울처럼 바뀌는 걸 보실 수 있어요. 이거는 지금 거의 100% 거울이라고 보시면 돼요. 자, 이 상태로 그냥 체크 해제한 상태로 찍어볼게요. 지금 이쪽에 있는 게 다 반사가 돼가지고 이쪽 선이 살짝 뭉개지는 것 같은 느낌이 들거든요. 근데 사실 나쁘진 않은 것 같아요. 실제로 chrome body가 이런 느낌이 들어서, 그쵸? 이렇게. 근데 그래도 조금 수치를 조절해보자 하면은 여기서 딱 요렇게 이 정도 조절해가지고, 왜냐면 너무 여기서 이렇게 선이 뭉개지는 것 같다는 느낌이 들어서 조절해서 찍어볼까요? 또 꺼질라나? 요만큼만 다시 찍어볼게요.
살짝 뿌연 느낌이, 펄 들어간 느낌이 들긴 하네요. 이렇게. 그러니까 금속 느낌도 어렵지 않다. 여기서 주면은 컬러도 제가 컬러 주면 되겠죠. 주는 대로 들어갈 거니까. 이렇게 지금 가죽도 이런 식으로 넣을 수 있고 금속도 이런 식으로 넣을 수 있고, 아까 하다가 만 건데 여기서 기존의 스케치업에 있던 거 갖다가 쓰셔도 사실 안 될 건 없잖아요. 요것도 한번 찍어볼게요. 요 재질을 그냥 그대로 매핑했을 때 살짝 스웨이드 느낌이랄까, 결 있는 가죽 있잖아요. 그런 느낌이네요. 여기서 요거를 실제 스웨이드 브라운이었나 보다. 그쵸? 여기서 요거에서 좀 값을 살짝 이런 식으로 줘가지고 좀 정리를 할 수 있겠죠? 한 번 더 찍어볼까요? 이 재질이 그 재질이 아닌 것인, 이 레드 브라운 뭐 그런 건가? 이 재질이 그 재질이 아니네요. 스웨이드에 저는 지금 그걸 줬고, 그러면은 스웨이드로 바꿔버리는, 아이고, 이거를 스웨이드로 뭐라 이렇게 바꿔볼까요? 어떤 느낌이 나는지. 또 너무 광을 너무 빛나네요. 딱 죽일게요, 빛을. 다시 찍어볼까요? 이런 식으로 조절을 하면서 본인이 원하는 그 강도를 찾아서, 이거 나쁘지 않죠? 이렇게. 근데 이 결이 확실히 이제 소스를 가져와서 하는 게 나은 것 같아요. 이 자체적으로 가지고 있는 애들은 한계가 있는 것 같아요. 아니면 텍스처 사이즈를 좀 조절을 하던가 해야 될 것 같아요. 저는 개인적으로 그 전에 그냥 넣었던 인조가죽 느낌이 훨씬 더 깨끗하고 좋은 것 같아요. 이렇게 가죽은 조절을 해볼 수 있다라는 거. 그쵸? 그럼 요것도 집어넣도록 할게요. 요거까지 Apply to Selection 하고요. 그리고 요것도 다리도 아까 ST였죠. 이걸로 Apply to Selection, 이것도 그렇게 할까요? 노다리, 노다리 4개 다 따로 돼 있네요. 이것도 Apply to Selection 하고 이제 유리를 넣어 볼 건데요. 유리 넣기 전에 바닥 한번 가볼까요? 지금 바닥을 기존에가 제가 이런 old brick에 헤링본으로 되어 있었다면은 타일로 가보려고 해요. 타일로 HDRI 헤븐에서 들어가서 텍스처에서 플로어 타일은 요거 여기 있긴 한데 이런 거 말고 비슷한 느낌이 드니까 요걸로 가볼까요? 여기도 똑같이 이렇게 있죠. 이거 다 다운받아셔도 안 쓰는 거 보셨죠? 근데 그래도 귀찮으니까 다 다운받도록 <laughs> 할게요. 네. 제가 보실 때 지금 저희가 보는 정도의 이런 화면에는 diffuse, AO, normal 정도면 솔직히 될 것 같아요. Roughness도 있으면 좋은 거고 이렇게까지 하고, 자, 여기서 material 꺼내시고 generic 꺼내시고 rename 00 타일 가시고요. 바닥 선택하셔서 Apply to Selection 해주시고, 그쵸? 그 다음에 압축 풀어주시고 똑같죠? Brick 했을 때랑 비슷한 겁니다. 한 번 더 해보는 거예요. 지금 바닥에도 텍스처를 입혀보는 거를. 자, 이 diffuse에서 사실 포토샵에서 AO 이미지까지 하시면 더 좋겠죠? 네, 그거는 <laughs> 생략하도록 할게요, 여러분. 비트맵 눌러주시고 marble에 diffuse open 가주시고요. 그리고 reflection에서 color Fresnel 들어가셔서 여기서 비트맵 Roughness 요건데, 요건 지금 보세요. 하얀색이 빛이 나고 까만색이, 그러니까 하얀색이 반사를 하고 까만색이 반사가 덜 돼야 되는 거거든요. 이렇게 돼 있는데 요거는 그러니까 roughness라는 게 reflection하고 반대되는 개념인 거예요. 그래서 일단 오픈 누르시는데 이렇게 뜨잖아요. 그럼 여기서 컬러, 여기서 invert texture를 할게요. 이렇게 해주시고 brightness를 좀 주시고 이렇게 광을 좀 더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 이 정도 숫자를 조절해 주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밝아버리면 너무 반사가 심해지겠죠? 자, 이렇게 해서 이런 식으로 알아서 반사값이 먹도록 본 겁니다. 그쵸? 자, 이렇게 넣어주시고 bump도 넣을 필요가 있을까 왜냐면 이건 타일이어서 좀 매끌매끌한 느낌이어서 그렇긴 한데 그래도 그쵸? 거의 없잖아요. 그래서 지금 이 embo라고 해야 되나? 이렇게 올록볼록한 게 그래도 있으니까 오픈해서 넣어줄게요. 자, 이렇게 가서 지금 여기 조금 이렇게 생긴 거 보이시죠? 자, 요거를 들어갔는데 너무 지금 스케일이 작죠? 이 상태에서 누르시고 스케일은 여기서 edit으로, 여러분 이거 조절하시는 거 아시죠? 이거 지금 맥이어가지고 이렇게 된 거니까. 그래서 1500 엔터 정도 이렇게 가주시면 될 것 같아요. 볼까요? 이렇게 한번 눌러볼까요? 이렇게 하고 유리만 빼고 다 찍어보는 거죠. 네, 이렇게 하면 또 오래 걸리니까 <laughs> 바닥만 볼까요, 우리? 이렇게 가고 여기서 요만큼만 체크해서 렌더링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안에 들어가는 질감도 나쁘지 않고 반사도 이쪽에 일어나고 있고, 그쵸? 적절히 반사도 되는 것 같고, 저는 괜찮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한번 빼고 해볼까요, 그냥? 안 보이니까. 이렇게 빛이 안 들어와가지고 여기가 살짝 어두웠네요. 그쵸? 이쪽에서 반사가 되고, 이런 거 할 때 이 바닥이 좀 더 얼룩덜룩하게 하고 싶을 때 아까 효과를 줄 때 추가해가지고 스모크라던가 노이즈라던가 이런 효과를 조금 추가해서 줄 수 있겠죠. 그럼 어딘 닦은 것 같고 어딘 안 닦은 것 같은 그런 일상적인 느낌을 좀 줄 수 있겠죠. 너무 이미지 같은 느낌 말고 이런 식으로 괜찮은 것 같아요. 이 부분이 좀 어색한 부분이 있네요.
요건 아직 매핑을 안 한 부분이니까. 중요한 게 뭐냐면 매핑을 다 하셔야 돼요. 그래야 어색한 게 최소화돼요. 디테일한 게 중요하겠죠. 자, 요렇게 요것도 타일도 요 정도 보면 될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들어가는 부분도 있고. 그러니까 제가 더 볼 수 있어요. 이거를 아까 포토샵으로 들어가서 AO랑 그 AO 파일하고 multiply 시키고 뭐 bump도 더 세게 주고 더 다른 것도 효과도 주고, 근데 그래봤자 제가 여기서 주는 quality가 한정적이면은 얘가 출력하는 이미지가 거기서 거기에요. 어떤 느낌인지 아시겠죠? 근데 여기서 제가 이거를 올려버리면은 또 문제가 발생하니까 적당한 선을 찾아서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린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요 정도 괜찮네요. 바닥 타일도 이렇게 한번 보고, 유리, 이번에는 유리 재질 한번 넣는 거 한번 확인해 볼게요. <clears throat> 일단은 유리를 열고요. <clears throat> 재질 누르시고 재질 들어가서 material generic, 이번에는 rename 00GL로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뭐 선택할 필요가 없어요. layer가 유리이기 때문에 apply to layer 유리로 가도록 할게요. 컬러는 이렇게 넣어놓을게요. 유리니까. 그쵸? 들어가 있죠, 여러분? 보이시죠? 이렇게 가고 제가 주고 싶은 거는 여기서 이걸 이렇게 다 주고, 반사를 다 하지 말까요? 반사를 적당히 하고 이렇게 가고, 요 refraction이라는 거, 요거 있죠? 요 LR 차이, 요거는 굴절 같은 거예요. 여기서 제가 요만큼만 주면은 요만큼만, 여기 보면 R이 요렇게 글자 보이시는 거 보이시죠? 불투명으로. 자, 블랙일 때는 완전 불투명. 자, 흰색일 때는 완전 투명. 이렇게 가야겠죠, 실질적으로. 이 컬러의 의미가 없죠. 완전 투명이 되면 사실은. 근데 뭐 컬러 의미 없는데 여기서 보려고 한 거여서 요렇게만 주고, 요렇게 하고, 이 다른 거는 fog 같은 거는 넣으시면은 좀 시간이 오래 걸려서 요렇게만 넣어도 유리는 재질이 표현이 되거든요. 이렇게 하시고 바로 적용이 됐죠. 이렇게 하고 여기서 출력해볼까요, 이미지를? 자, 이렇게 지금 보이시죠? 이 안쪽에 있는 거가 반사도 되면서 요 테이블이 여기, 요 체어가 유리에 반사가 되고 있고 바깥도 적절하게 비치고 있고 이런 모습이 보이는 거죠. 이 유리 두께를 꼭 주셔야 되는 거고 유리 두께는 한 10을 넘어가지 않게 넣어주세요. 이렇게 보시면 유리는 여기서 조절을 하셔야 된다는 거, 그렇게 하셔야 뭐가 제가 체크를 안 한 것 같아요. 일단 오래 걸려서 조금만 보도록 할게요. 재질을 안 먹었네. 이거는 제가 좀 더 봐야 될 것 같아요. 여기 지금 알파 값이 안 먹어져 있는데 일단은 좀 더 보고 유리까지 한번 확인을 해보고 유리까지 한 번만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번 더 찍어볼게요, 이쪽. 문제가 조금 이 알파 값은 제가 확인을 해보도록 할게요. 유리까지 보고 다음 시간에 이제 프레임 넣고 여기 벽난로 쪽 프레임 넣고 나머지 가구 채워서 마무리하는 걸로 할게요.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